네, 안녕하세요. 테슬라 투자로 은퇴하기 아트라온 TV입니다. 네, 간밤에 테슬라가 9% 넘게 오랜만에 상승했으니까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할까요? 네, 오늘 테슬라 오늘 많이 올랐고요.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경기침체는 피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테슬라의 경쟁자도 없다고 하네요. 하지만 뭐 경기 침체가 이미 와버린 것도 같아요. 만약에 와버렸다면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테슬라 오늘 9% 넘는 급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사우디 아람코의 최근 주가가 좀 하락을 했어요. 이것에 대해서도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3대 지수가 장 초반부터 급속하게 오르면서 모두 상승으로 마감했고 모두 2% 이상의 좋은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우 같은 경우도 다시 3만선을 회복을 했고요. 나스닥도 11,000선을 회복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전일 미 정부가 시장에 안도감을 좀 준 것 같아요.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도 경기 침체가 필연적이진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바이든 정부에서 유류세도 줄이고 대중국 관세도 줄일 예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을 완화시키면서 시장의 안도감을 주려고 하고 있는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전문가들은 이날 큰 반등은 역시 일시적인 반등이다. 시장을 움직일 만한 재료가 부족하다. 경기 침체 위험 아직 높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경계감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으로는 전문가들이 최악의 상황을 고려할 때부터 주가가 스멀스멀 알게 모르게 올랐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는 3.3%로 좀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지만 현재 물가가 뭐 8% 넘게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 정도 금리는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유가는 그래도 110불 이하에서 좀 안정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맵을 보시자면 테슬라는 9% 넘게 오르면서 가장 높게 오르는 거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미 상황이 이렇게 될 바에는 좀 공격적인 주식으로 편입을 하시라, 경기 방어주보다는 공격적인 주식을 편입을 하셔가지고 손흥민 선수같이 향후 반등이 있을 때 가장 크게 오를 주식을 좀 집중적으로 매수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러니까 반등할 때 이렇게 가장 크게 반등할 수 있는 주식이 테슬라다라는 거 오늘 또 보여주었고요. 오늘은 에너지 주식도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유가가 어느 정도 살짝 빠지면서 에너지 주식이 좀 쉬어가는 모습이었는데 역시 주도주의 면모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메타는 좀 하락을 했어요. 뭐 부동산 광고에 대해서 광고에 노출되는 사람들의 어느 정도 차별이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어느 정도 소송까지 지금 걸려있는 상황이라서 어느 정도 좀 빠졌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일부 알고리즘을 수정하면 되는 일이니까요. 그렇게 크게는 생각되지 않아요. 어쨌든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은 다 좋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블룸버그 주최로 열린 카타르 이코노믹 포럼에서 다시 한번 일론 머스크가 인터뷰 초청을 받으면서 좋은 인사이트를 주었는데요. 어제 나온 인터뷰였습니다. 역시 머스크는 침체는 못 피한다, 그러니까 경기 침체는 못 피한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앞으로 석 달간 인력 3.5% 구조조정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회사들도 지금 인력 구조조정에 대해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가장 먼저 칼을 꺼내든 게 역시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저기 사업에 많은 부분에 발을 담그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경기가 잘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실시간으로 알아낼 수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선제적으로 대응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장 최근에 OA를 샀던 게 10% 인력 감축이 필요하다고 하면서 테슬라 주가를 한번 많이 뺀 적이 있긴 한데요. 그 다음에 이어졌던 말들로는 전체 인원을 10% 감축하는 게 아니라 정해진 급여를 받는 정규직 근로자만 10% 해고하겠다, 주로 사무직 근로자만 해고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테슬라는 동시에 시간제 근로자 수는 늘릴 것이기 때문에 이번 계획에 영향을 받는 전체 직원은 3.5%밖에 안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다시 한번 해주었습니다. 머스크는 3에서 3.5%의 인력 감축은 아주 큰 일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으로부터 1년 뒤에는 다시 채용을 늘려서 정규직과 시간제 근로자 모두 늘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기 침체는 못 피하지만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진 않다라고 귀뜸을 준 것 같아요. 1년 뒤에는 근로자를 늘리겠다고 하고 있으니까. 머스크는 최근 미국 경제의 최대 화두인 침체 가능성에 대해서는 가까운 시일 안에 침체가 올 가능성이 꽤 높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머스크가 이렇게 안 좋은 얘기를 어느 정도 했어요. 경기 침체에 대해서 확정적인 말을 했고, 이는 바이든 정부에 반하는 얘기라고 할 수 있겠죠. 재닛 옐런 재무장관이나 바이든이 직접 경기 침체는 필연적이지 않다, 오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지만 머스크는 경기 침체는 피할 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반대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장은 꽤 상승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는 자닛 옐린의 발언도 있었고, 그 다음에 미국 장이 어제 휴장일 때, 그저께 휴장일 때 영국, 프랑스, 독일 지수는, 그러니까 유럽 증시는 잘 올랐고요. 최근에 선진국 증시는 어느 정도 동조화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럽이 오르면 미국이 오르고요. 유럽이 떨어지면 미국이 떨어지는 그런 장세를 보여주고 있고, 어느 정도 신흥국 증시, 그러니까 중국 증시랑 선진국 증시는 좀 반대되는 모습으로 어느 정도 보여주고 있다. 디커플링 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고요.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주식은 역시 항상 선반영을 하는 것이죠. 경기와 경제의 선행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식시장이 최근에 나스닥은 30% 넘게 하락했고, S&P 500 같은 경우도 22% 이상 하락을 하면서 베어 마켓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미 베어 마켓에 들어갔다면 어느 정도 경기 침체 상황을 상당 부분 반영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뭐 미디어에서는 연일 안 좋은 뉴스만 계속 쏟아내고 있어요. 그래서 모두 안 좋다고 할 때, 그리고 모두 등을 돌리려고 하고 있죠. 많은 개인 투자자들도 주식시장을 떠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부터 스멀스멀 알게 모르게 상승하는 게 주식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아트라온 TV를 애청해 주시는 한 구독자분께서도 좋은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미국 LA에 사시는 분 같아요. 자, 어저께와 오늘 마켓 시장 조사해 보았는데 물가가 갑자기 많이 세일들을 하면서 가격들이 내려간 거 보니까 인플레이션은 생각보다 빨리 잡힐 것으로 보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구독자님께서는 정말 좋은 주식 투자자의 자세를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계속해서 읽어보면요. 그래서 계속 시장 조사하기 위해서 관찰하는 중인데 코스트코도 주말인데 줄이 길지 않았고요. 한국 마켓도 세일들을 많이 하는데 줄이 길지 않고 타겟도 캐셔들이 놀고 있었어요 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고, 거짓말같이 갑자기 너무나 많이 차이가 나고 있다는 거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미 어느 정도 경기 침체 상황을 미국 시장은 맞닥뜨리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자, 실물 시장이 이렇게 이미 경기 침체에 들어섰고 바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면요, 주식시장은 이를 선반영을 이미 했다는 것이고, 자, 이렇게 가장 안 좋을 때부터 주식시장은 이제 천천히 스멀스멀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만약 전쟁이 갑자기 끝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그때부터는 뭐 폭발적인 반등이 일어날 수 있는 게 바로 주식시장이라 할 수 있겠어요. 자, 이때는 언제가 될지 모르겠죠. 뭐 푸틴만이 알 것인데 우리가 푸틴을 어떻게 조종할 수도 없는 것이고, 그래도 이런 전쟁이 뭐 올해 안에는 끝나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올해 안에 끝나지 않더라도 정말 이제 국지전으로 뉴스에 자주 회자가 되지 않는 수준으로 줄어들 수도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 유가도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될 것이고 증시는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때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주가는 이미 그런 부분을 선반영을 먼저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를 기다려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나스닥 차트를 잠깐 보자면 나스닥 일봉 차트가 작년 11월부터 계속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대체적으로 dead cat bounce라고 하죠. 한 3일 정도 상승하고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어요. 3일 상승 하락, 3일 상승 또 뭐 일주일 하락 이런 식이었는데 지금 나스닥 차트가 한 2일 정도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으니까 뭐 오늘 밤 뭐 장까지 한 번 더 상승을 했다가 또 하락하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유념하시기 바라겠고, 항상 10,000포인트까지 열어두고 계속해서 주식을 신압으로 모아가시라. 특히 테슬라 같은 경우는 600불대는 항상 싼 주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650에서 600불 사이가 오면 계속해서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 정도를 최종 뭐 낙동강 방어 전선으로 삼고 좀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테슬라의 경우도 일봉 차트를 이렇게 추세선을 상하로 그릴 수 있을 것 같고, 다만 중간에 이렇게 하나의 추세선을 더 그려보면은 테슬라가 단기적으로는 한 760에서 790불 사이 반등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느 정도 그 정도 반등이 나오면 다시 한번 하락할 수도 있다는 거 유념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7월까지는 테슬라 주가가 좀 어려울 수 있다는 거 삼성증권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자, 계속해서 일론 머스크의 인터뷰를 살펴보자면요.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경쟁자는 딱히 없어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진행자가 폭스바겐이 몇 년 뒤면 테슬라를 추월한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얘기 물어보았는데 일론 머스크는 동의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테슬라는 주문량이 너무 많고 대기줄도 너무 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일한 문제는 역시 경쟁자들이 아니라 생산량 확대를 위한 배터리 원자재의 확보와 공급망이 문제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기가팩토리를 얼마나 빨리 더 건설하는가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을 보면은 경쟁자들이 무엇을 한들 우리는 시장의 개척자이고 우리가 새로운 시장, 새로운 길을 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강한 자신감을 표출하고 있어요. 그리고 역시 가장 기대되는 건 바로 이겁니다. 9월 말에 AI Day 2가 있죠. 이때 이제 옵티머스 시제품 바로 테슬라 봇이 되겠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을 보여줄 수 있도록 일론 자신이 직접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9월 30 AI Day 때 우리 테슬라는 전기차 회사가 아니라 real world AI 회사임을 보여주겠다라고 천명을 하고 있어요. 정말 기대되는 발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일론 머스크는 CEO 자리보다는요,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어 나가는데 흥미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니까 우리가 테슬라에게 더 기대를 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뭐 12, 3년 전에 애플의 아이폰에 열광을 했듯이 테슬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뭐 스티브 잡스라든지 일론 머스크의 개인적인 인기도 한몫을 하고 있겠지만 가장 큰 거는 역시 좋은 제품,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죠. 그런 혁신적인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스티브 잡스나 일론 머스크가 인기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회자가 트위터에 대해서도 뭐 계속 얘기를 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는 아직 뭐 딜이 진행 중에 있고 자세한 얘기는 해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트위터에 대해서 미국과 관련된, 미국 정치와 관련된 입장을 표명하는 것에 대해서 중국 비즈니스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고 물어보았는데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는 지금 중국에서 사용할 수도 없고 그렇게 큰 이슈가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와 관련돼서는 테슬라와 스페이스X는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것도 작은 비율로 가지고 있고 여전히 도지코인을 지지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도지코인과 관련돼서 뭐 소송이 제기가 되기도 해왔는데요. 뭐 여전히 도지코인을 지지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뭐 함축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경기침체는 피할 수 없고 테슬라는 여전히 이런 상황에서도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경기 침체에 가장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게 바로 인플레이션이고, 인플레이션에 가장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게 바로 유가 상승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글로벌 시가총액 1위 기업이죠. 바로 사우디 아람코라고 할 수 있는데, 사우디 아람코의 주가가 이 보라색인데 최근에 많이 하락했습니다. 5월 15일에 가장 고점을 찍고 최근 뭐 20% 가까이 큰 하락을 보여주었어요. 자, 아람코의 주가는 뭐 유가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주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람코는 오펙 전체 산유량의 3분의 1 가량을 담당하다 보니까 유가가 오를 것 같으면 주가가 먼저 오르고요. 유가가 떨어질 것 같으면 아람코 주가가 먼저 떨어지는 편인데요. 현재 이렇게 주가가 많이 하락한 거 보니까 앞으로 유가도 어느 정도 좀 더 하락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의문이 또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아무튼 저 개인적으로는 뭐 에너지 관련 주식들은 장기 투자가 상당히 어렵다고 봅니다. 이렇게 경기 상황에 따라 워낙 큰 사이클을 그리기 때문에 뭐 한 번 빠지게 되면 7, 8년 빠질 때도 많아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구조적인 성장주기 때문에 최소 뭐 4, 5년 들고 있으면 어느 정도 주가 상승을 계속 볼 수 있고, 10년, 20년 가져갈수록 뭐 10배, 20배까지 정말 쉽게 마음 편하게 투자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게 테슬라 같은 주식인데, 에너지 주식은 좀 어렵다, 투자가 상당히 어렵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삼성증권의 레포트에 따르면 역시 2분기 실적에 대해서 부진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상하이 공장 봉쇄 영향 때문이겠죠. 트로이 테슬라이크는 2분기 테슬라의 전체 인도량 25만 대 정도로 보고 있고, 뭐 컨센서스로는 29만 대까지도 지금 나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7월 말에 테슬라의 2분기 실적이 발표될 예정이기 때문에 7월 말까지 주가가 어렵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후에 8월 달에 이제 주식 분할이 있을 거고, AI Day, 그리고 4680 배터리 양산, 자, FSD 상용화 등으로 경기 침체 우려를 타개할 만한 기술 혁신을 보여줄 전망이기 때문에 하반기로 갈수록 주가가 그래도 괜찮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저와 똑같은 테슬라 시황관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저도 이렇게 계속 뭐 한 두 달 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반기를 좀 기대하면서요, 지금의 상황을 잘 버텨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런 상황에서 또 좋은 뉴스가 나왔습니다. 바로 뭐 테슬라의 본사가 위치해 있는 텍사스라고 할 수 있겠죠. 텍사스 주정부에서 향후 5년 동안 전기차 충전 인프라에 4억 8천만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뭐 우리 돈으로 6천억, 7천억 원 가까이 되는 돈이겠네요. 주정부는 텍사스 도로에요 50마일마다 충전 인프라를 구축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매한 우리나라 기준으로 80km마다 충전 인프라가 있는 것인가 상당히 넉넉한 충전 인프라라고 할 수 있겠죠. 테슬라 차량이 못해도 뭐 한번 충전하면 한 400에서 500km 정도 갈 수 있으니까 뭐 80km마다 충전할 수 있으면 상당히 뭐 완벽한 충전 인프라라고 할 수 있겠고, 현재 텍사스는 2020년 이후에 전기차 총수가 거의 3배나 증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12만 9천 대의 전기차를 텍사스 주 정부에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테슬라 본사가 이전한 다음에 급속히 증가 중에 있다. 거의 2년 전 대비 3배가 늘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텍사스 주정부는 본 인프라 투자를 통해서 100만 대나 되는 전기차를 지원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12만 9천 대니까 아직도 10배가 넘는 전기차 증가를 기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러니까 우리 열심히 돈 모아서 테슬라에 물타기 하셔야 됩니다. 이제 힘든 시기니까, 인플레이션이 힘든 시기니까 좀 먹는 거를 줄이고요. 이럴 때 주가가 많이 떨어졌을 때 코스피 비트코인보다는 가장 성장성이 높은 나스닥 우량주 테슬라에 좀 모아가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리도 제이슨 데볼트 같은 투자할 수 있습니다. 10년 정도 투자하면은 테슬라 주식 10배 이상 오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느 정도 경제적 자유를 이룩해서 돈 걱정할 크게 없을 때가 올 수도 있겠다 라는 희망을 갖고 우리 무던히 테슬라 투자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방송을 마치겠고요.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